좀 떨리는데 양해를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민의힘 국회의원 인요한입니다. 저는 헌법기관이자 국민의 봉사자로서 오늘 저희 거취에 대해 숙고 끝에 내린 결, 결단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저는 지난 일 년 반 동안 의정활동을 마무리하고 국회의원직을 떠나 본업에 돌아가기를 희망합니다. 둘째, 오직 진영 논리만을 따라가는 정치 행보가 국민의, 국민의, 국민을 힘들게 하고 국가 발전에 장애물이 되고 있습니다. 흑백 논리와 진영 논리는 벗어나야지만 국민 통합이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셋째, 윤정, 윤 정부의 계엄 이후 지난 일 년간 이어지고 있는 불행한 일들은 대한민국 미래를 위해 극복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넷째, 희생 없이는 변화가 없습니다. 저 자신부터 모든 기득권을 내려놓고 본업에 복귀하여 국민 통합과 국가 발전에 기여를 하고자 합니다. 다섯째, 지난 백삼십 년 동안 대한민국에서 기여와 헌신을 해온 저희 선조들의 정신을 이어가고자 합니다. 특히 인도주의적 실천은 앞으로도 제가 지켜야 할 소중한 가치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부족한 저를 따뜻하게 격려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계엄이랑 관련된 거취 표명이라고 이해도 될.
좀 낮춰봐. 뒤에 조심하십시오. 뒤에 조... 조심하세요. 조심하십시오. 조심하세요. 아유, 제, 기자님 죄송합니다.
의원님 한 말씀만 해주시죠.
예, 조심하십시오.